안녕하세요. 노는 약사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정말 핫한 다이어트 주사제가 있죠. 한 주에 한 번만 맞으면 살이 쭉쭉 빠진다는 그 주사, 바로 위고비입니다. 오늘은 위고비가 도대체 어떤 약인지, 정말 효과는 있는 건지, 그리고 부작용은 없는지까지 비만 치료제로서 위고비의 모든 걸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위고비가 본인에게 맞는 약인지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위고비는 2021년 미국 FDA에서 비만 치료 목적으로 정식 승인된 주사제입니다. 성분명은 세마글루타이드인데요. 원래는 당뇨 치료제로 쓰이던 약이에요. 그런데 환자들이 이 약을 쓰면서 체중이 눈에 띄게 빠지자 별도의 임상시험을 거쳐 비만약으로 다시 승인받은 거죠. 현재 한국에서도 비만 전문 병원이나 일부 내과, 비만 클리닉에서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고 정식 수입도 되었습니다. 일반인이 직접 살 수는 없고 반드시 병원 진료 후 처방이 있어야 구매 가능해요. 그렇다면 이 주사가 어떻게 살을 빼게 하는 걸까요? 위고비는 GLP-1 수용체 작용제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식욕 조절 호르몬을 흉내내는 약이라고 보면 됩니다. 식사를 하고 나면 장에서 GLP-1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뇌에 신호를 보내서 배가 부르다고 느끼게 하거든요. 위고비는 이 신호를 인공적으로 더 강하게 만들어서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하고 위 배출을 늦춰서 포만감이 오래가도록 도와줘요. 또한 혈당도 안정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과식이나 폭식을 막는 데도 효과적이죠. 그럼 누가 이 위고비를 맞을 수 있을까요? 공식 기준은 이렇습니다. 체중과 신장으로 비만도를 평가하는 지표가 되는 신체질량지수인 BMI가 30 이상인 경우, 즉 고도비만일 경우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는 BMI가 27 이상이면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같은 대사질환이 함께 있는 경우에도 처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키 160cm에 몸무게가 70kg 이상이라면 해당될 수 있어요. 하지만 단순히 살을 조금 빼고 싶다는 이유로는 처방이 어렵습니다. 의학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비만일 때만 쓸 수 있는 약이에요. 위고비는 일주일에 한 번 맞는 피하 주사입니다. 복부, 허벅지, 팔뚝 같은 부위에 맞고요. 직접 혼자서 맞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처음부터 고용량을 쓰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점차 용량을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투여합니다. 처음 4주간은 0.25mg, 이후에 0.5mg, 1.0mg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려서 총 16주 차에는 2.4mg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목표 용량이에요.
정말 살이 빠질까요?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답은 yes. 효과 있습니다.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1년간 평균 15kg 감량 효과가 있었어요. 심지어 전체의 3분의 1은 자기 체중의 20% 이상을 감량했죠. 이건 진짜 약으로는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실제로 위고비를 경험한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식욕이 정말 확 줄었다, 야식 생각이 안 난다, 과식이 줄어든다 는 피드백을 많이 주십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고 생활습관 개선도 병행해야 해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죠. 위고비에서 가장 흔한 부작용은 메스꺼움, 구토, 복부 불편감입니다. 특히 용량을 올릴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증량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그 외에 변비, 두통, 어지러움 등이 나타날 수 있고 드물지만 췌장염 같은 중대한 부작용도 보고됐습니다. 또한 갑상선 수질암 가족력이 있거나 임신 중인 경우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정확한 병력 파악 없이 인터넷 직구나 비의료기관에서 주사 맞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서 전액 본인 부담입니다. 초기엔 소량을 투여하기 때문에 펜 하나가 한 달 넘게 쓰이지만 목표 용량이 되면 한 달에 1펜 이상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약만으로는 완전한 체중 관리가 안 된다는 것. 식단 조절과 운동 없이는 요요가 올 수 있어요. 위고비는 도와주는 도구일 뿐 노력 없이 살이 빠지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자, 오늘은 요즘 가장 뜨거운 다이어트 주사제 위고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분명히 효과는 있지만 모든 약에는 장단점이 있어요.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지 확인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살 빼는 주사는 있어도 노력 없는 다이어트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체중 감량을 항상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꼼꼼하고 정확한 정보로 함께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